세상엔 약 7,000개의 언어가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의 나라 안에 수백 개의 언어가 공존한다면 믿으시겠어요? 10. 콩고민주공화국 242개 언어. 정글처럼 복잡한 역사와 부족, 언어도 무성합니다. 9. 필리핀 175개 언어. 섬이 7,000개 넘으니 언어도 섬마다 다르죠. 8. 인도네시아 179개 언어. 하나의 나라, 수천 개 섬, 다문화의 향연. 7. 탄자니아 126개 언어. 스와힐리 하나로 묶였지만 그 안엔 민족의 노래가 숨어있죠. 6. 인도 454개 언어. 힌디어, 영어. 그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언어의 바다. 5. 중국 299개 언어. 중국어는 하나가 아닙니다. 방언도 언어입니다. 4. 미국 337개 언어. 이민자의 나라. 세계 언어가 이곳에 모였습니다. 3. 나이지리아 525개 언어. 언어는 정체성. 부족의 이름만큼 말도 다양합니다. 2. 인도네시아. 이중 계산 가능성 있지만 지역적 언어로 따로 분류하면 2순위 급등. 1. 파푸아뉴기니 839개 언어. 지구에서 가장 다양한 언어의 땅. 마을마다 다른 말, 다른 노래. 언어는 단지 말이 아닙니다. 사람의 삶, 문화, 기억이 깃든 혼입니다. 세상엔 이렇게나 다양한 소리의 우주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당신이 듣고 싶은 언어는 어떤 삶의 이야기인가요?